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지구의 달의 운동 단원의 마지막 시간이에요. 선생님과 함께 디지털 교과서를 쭉 훑어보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우리는 지구에 살고 있고 또 태양과 달을 하늘에서 볼 수는 있지만 지구와 달 그리고 태양의 모습을 한눈에 볼 수는 없어요. 왜 그렇죠? 맞아요. 크기가 너무 커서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모형 혹은 그림, 사진 등으로 지구와 달의 운동을 간접적으로나마 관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디지털 교과서에 움직이는 화면을 통해서 지구와 달의 운동을 관찰해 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들을 떠올려 보면서 디지털 교과서를 살펴봅시다. 자, 화면에 무엇이 보이나요? 태양, 지구, 그리고 달이 보이죠? 여기서 퀴즈를 낼게요. 몇 가지 운동이 보이나요? 생각해 볼까요? 세 가지 운동이라고 말했다면 정답입니다. 첫 번째, 지구는 무슨 운동을 하고 있어요? 제자리에서 빙글빙글 돌고 있죠? 가장 빠르게 움직이고 있네요. 지구의 자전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지구의 자전으로 인해서 생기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잘 모르겠다고요? 힌트! 지금 이렇게 빠르게 도는 건 얼마에 한 바퀴씩 도는 건지 생각해보면 쉽습니다. 맞아요. 하루에 한 바퀴씩 돌죠? 하루에 한 바퀴씩 돌기 때문에 생기는 것은 딩동댕, 낮과 밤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운동. 지구의 운동 중에서 제자리에 돌고 있는 것 말고 또 뭐가 있죠? 누군가의 주위를 계속해서 돌고 있네요. 태양의 주위를 도는 것을 두 글자로 무엇이라고 할까요? 무슨 전? 맞아요. 공전입니다. 잘했어요. 공전으로 인해서 밤하늘에 무엇이 달라질까요? 이것도 힌트. 계절마다 밤하늘에 무엇이 바뀝니다. 맞아요. 별자리가 바뀝니다. 잘했어요. 그러면 지구는 얼마에 한 바퀴씩 도는지 추리해 볼 수 있나요? 같은 계절이 돌아오는 주기를 생각해 보면 될 텐데요. 맞아요. 1년에 한 바퀴씩 돌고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로 지구의 주위를 맴맴 도는 아이가 있네요. 누구예요? 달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 날 동안 달의 모양과 위치를 살펴보았어요. 지금 보이는 이 세 개의 천체 중에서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는 것은 무엇이에요? 맞아요. 태양밖에 없어요. 이 깜깜한 우주에 있는 달은 스스로 빛을 낼 수 없는데 그러면 우리 눈에 어떻게 보이는 걸까요?
맞아요. 태양의 빛을 반사시켜서 우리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달에 무엇이 변할까요? 달의 모양이 변합니다. 태양과 달과 지구가 이루는 각도에 따라서 달라지지요. 그래서 우리는 여러 날 동안 달의 모양 그리고 위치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았었어요. 이렇게 세 가지 운동을 크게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우리가 앞에서 봤던 지구의 자전 모습이에요. 지구는 첫 번째, 자전축을 중심으로, 두 번째, 서에서 동쪽 방향으로, 그리고 북쪽에서 바라봤을 때 어떤 방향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어요. 그리고 얼마에 한 바퀴씩 돌까요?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아요. 다음은 하루 동안 태양과 달의 위치 변화에 대해서 볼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던 여러 날 동안의 달의 위치 변화와 헷갈리면 안 돼요. 하루 동안 태양과 달의 위치 변화는 무엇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잠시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볼게요. 맞아요. 방금 전에 봤던 것처럼 지구의 자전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태양이나 달이나 둘 다 위치의 변화 방향이 같습니다. 어디에서 어디로 움직일까요? 왼쪽 한번 볼게요. 태양이 오전 6시, 오후 12시 30분, 그리고 오후 6시. 이렇게 하루가 갈수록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걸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정남쪽을 봤다고 생각했을 때 왼쪽이 동쪽, 가운데가 남쪽, 오른쪽이 서쪽이에요. 그래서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고 있지요. 자, 달도 마찬가지로 하루 동안 위치 변화는 태양과 같습니다. 볼까요? 저녁 7시, 저녁 8시, 9시, 10시, 11시, 12시, 1시, 2시, 3시, 4시, 5시, 6시 이렇게 해서 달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지구의 다른 운동, 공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는 자전을 하면서 동시에 태양을 중심으로 공전도 합니다. 따라서 계절에 따라서 밤하늘에 보이는 별자리도 달라지지요. 여기서 잠깐 퀴즈. 우리나라가 여름일 때 겨울 별자리가 보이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다음 장을 같이 볼게요.
분명 밤하늘에 계속해서 별은 떠 있을 텐데요. 맞아요. 겨울 별자리는 우리나라가 여름일 때 태양과 같은 방향에 있어요. 그래서 태양 빛 때문에 별자리가 보이지 않는답니다. 그러면 여름 별자리는 여름에만 보이나요? 아니요. 겨울철 별자리를 제외한 봄철, 가을철 별자리도 볼 수 있어요. 여름에 봄철 별자리는 서쪽 하늘에서, 그리고 가을 별자리는 동쪽 하늘에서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 날 동안 달의 모양과 위치는 어떻게 달라질까요? 한 번에 살펴보겠습니다. 자, 음력 2, 3일 무렵에는 초승달, 그리고 달이 점점 차오르다가 음력 7, 8일 무렵에는 상현달, 오른쪽 반달이죠. 상현달 먼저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달이 역시 점점 차오르다가 보름달, 며칠에 볼 수 있어요? 음력 15일. 그래서 추석에 보름달 볼 수 있고요. 정월대보름. 이름에도 있죠? 정월대보름. 1월 15일이에요. 음력 1월 15일인 정월대보름에도 보름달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선생님, 여기 보름달 뒤에 우리 하현달이랑 금음달도 배웠는데 못 보는 건가요? 아니요. 지금은 저녁 7시에 관찰해서 그래요. 저녁 7시보다 더 늦은 밤에는 보름달 다음 모습인 하현달과 금음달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달의 모양 한번 살펴볼게요. 점점 초승달에서 차오르다가 상현달, 보름달, 그리고 점점 줄어들다가 왼쪽 반달, 하현달, 금음달. 이렇게 달의 모습이 한 달마다 바뀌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지구와 달 같은 것에 천체를 관측하는 사람들은 누가 있고 어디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도 살펴볼까요?
천문대로 올라가는 길은 구불구불한 산길입니다. 인적이 드문 산꼭대기에 있는 천문대는 무엇을 하는 곳일까요? 천문대에서 일하는 천문학자를 만나볼까요?
박사님, 안녕하세요.
박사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여러분.
왜 천문대는 높은 산 위에 있나요?
도시에서는 밝은 불빛 때문에 천체에서 오는 빛을 제대로 관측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불빛이 적은 높은 산에 천문대를 만들어요.
천문대에서 일하는 천문학자는 어떤 일을 하나요?
망원경으로 우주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현상을 연구하죠.
그럼 눈으로 망원경을 들여다보며 이런 연구를 하나요?
그렇지는 않아요. 요즘은 눈으로 직접 관측하기보다 망원경에 다양한 장비를 붙이고 컴퓨터로 망원경을 작동해요. 그렇게 얻은 자료를 컴퓨터로 분석하죠.
또 어떤 일을 하나요?
우주의 천체에서는 눈으로 볼 수 없는 전파도 보낸답니다. 전파 망원경으로 우주에서 오는 전파를 분석하는 천문학자도 있어요. 그리고 이곳을 찾는 사람들에게 천문 지식을 알려주기도 해요.
왜 천문학자는 천체를 관측하나요?
우주에 대한 호기심 때문이에요. 별은 얼마나 크고 멀리 있을까? 또 별은 어떻게 생겨나고 나이는 몇 살일까? 그리고 우주는 얼마나 클까? 우주를 탐구하면서 그런 궁금증을 해결해가는 것이 재미있기 때문이죠.
우와, 저도 천문학자가 되고 싶어요.
천문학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
천문학자가 되려면 평소 우주에 호기심을 품고 궁금한 것을 끈기 있게 해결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는 우주에 대해 아직 모르는 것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도 우주를 공부하는 것이 재미있다면 천문학자의 길에 도전해보세요.
네, 지금부터 실험관찰 20쪽, 21쪽 정리를 같이 한번 해볼게요. 먼저 하루 동안 태양과 달의 위치가 달라지는 까닭에 대해서 해볼게요. 우리 붙임딱지를 이용하면 좋은데요. 실험관찰책 93쪽에 펴보면 뒤에 생각그물 붙임딱지가 있어요. 거기에서 붙임딱지, 이런 붙임딱지들을 한번 이용해서 완성시켜 볼게요. 먼저 하루 동안 태양과 달의 위치가 달라지는 까닭. 하루 동안 태양과 달의 위치는 왜 달라질까요? 지구 혹은 달의 어떤 운동 때문이죠? 맞아요. 지구의 자전 때문이죠. 하루에 한 바퀴씩 지구는 서에서 동쪽으로 자전을 합니다. 그래서 적절한 스티커는 지구가 자전하는 모양의 스티커를 붙여주면 되겠죠? 자, 여기 옆에 지구의 자전에 대한 설명을 한번 써봅시다. 네, 이렇게 썼으면 잘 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계절에 따라 보이는 별자리가 달라지는 까닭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적절한 붙임 딱지가 있나요? 적절한 붙임 딱지를 여기다가 붙여봅시다. 자, 이것과 관련된 설명도 한번 써볼까요, 우리가? 계절에 따라 보이는 별자리가 달라지는 이유는 어떻게 될까요? 지구가 공전하기 때문에 계절에 따라 보이는 별자리가 달라지죠. 왜냐하면 계절마다 지구의 위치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여기에다가 조금 더 설명은 뭔가 쓰고 싶어요. 뭐가 있을까요? 태양과 같은 방향에 있는 별자리는 태양빛 때문에 볼 수가 없죠. 그래서 태양과 같은 방향에 있지 않은 별자리만 볼 수 있어요. 그 내용도 한번 써볼게요. 네, 됐어요. 그러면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여러 날 동안 관측한 달의 모양과 위치 변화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여러 날 동안 달의 모양도 변하고 달의 위치도 변해요. 일단 달의 모양이 변하는 것을 한번 스티커로 붙임딱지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서대로 이렇게 다 잘 붙이면 되고요. 화살표도 한번 그려줄게요. 이 달의 모양은 며칠을 주기로 바뀌죠? 맞아요. 30일 주기로 바뀌죠? 그래서 이것도 한번 써봅시다. 달의 모양은 달의 위치 변화, 달의 위치는 매일 밤 같은 시각에 관찰을 했어요. 그래서 밤하늘을 이렇게 그려줍시다.
땅이에요. 우리가 정남쪽을 바라보고 섰을 때 왼쪽이 동쪽, 오른쪽이 서쪽이 된다고 했어요. 저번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같이 달의 모양을 관찰했죠. 서쪽에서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점점 남쪽으로 남쪽으로 왔다가 그리고 점점 달의 모양이 채워지면서 동쪽 하늘로 움직입니다. 날짜를 한번 써볼까요? 이게 음력 2일, 음력, 그리고 여기에는 한 7, 8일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보름달은 음력 15일 정도가 되겠어요.
이렇게 간단하게 그림도 그려주면 좋겠네요. 이렇게 지구와 달의 운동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단원 마무리예요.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실험관찰 22쪽과 23쪽 풀어보라고 했는데 다 풀었나요? 아직 안 푼 학생은 잠시 멈춤 꼭 하고 풀고 선생님과 답을 맞춰보도록 합니다.
자, 1번. 자, 다음은 하루 동안 일어나는 태양과 달의 위치 변화를 설명한 것입니다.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을 써넣어 봅시다.
자, 하루 동안 태양과 달은 무슨 쪽 하늘에서 남쪽 하늘을 지나서 어느 쪽 하늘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
보인다니까 우리가 보이는 대로 쓰면 되겠네요. 태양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집니다.
하루 동안 태양과 달의 위치가 달라지는 까닭은 지구가 무엇하기 때문이에요?
하루 동안의 움직임은 지구가 하루에 한 바퀴 무엇 해요? 자전하기 때문입니다. 자, 2번.
오른쪽은 지구의 낮과 밤이 생기는 까닭을 알아보려는 실험입니다. 이 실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전등은 태양을 나타낸다. 어때요? 전등에서 불빛이 나오죠? 맞습니다. 전등의 빛을 받는 쪽이 낮이 된다. 맞아요. 관측자 모형이 있는 위치는 현재 낮이다. 관측자 모형 여기에 있네요. 낮입니다. 낮과 밤이 생기는 까닭은 지구의 자전 때문이다. 지구의 운동 뭐 배웠어요? 자전과 공전. 둘 중에서 자전 때문에 낮과 밤이 바뀝니다. 맞습니다. 지구는 동쪽에서 서쪽으로 하루에 한 바퀴 회전한다 라고 했어요. 실제로 우리 눈에 보이는 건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는 게 보이는 거고, 반대로 전등은 반대로 태양은 반대로 지구는 서쪽에서 동쪽으로 회전하죠. 실제로 지구는 서쪽에서 동쪽으로 회전하기 때문에 태양이 어떻게 보여요? 동쪽에서 서쪽으로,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는 것처럼 보이지요? 우리가 차를 타고 가다 보면은 차는 이쪽으로 가고 있어요, 우리는. 뒤에 있는 풍경은 어떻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요? 우리 눈에 뒤로 가는 것처럼 보이죠? 마찬가지로 지구가 움직이는 거고 태양은 가만히 있지만 지구가 서쪽에서 동쪽으로 회전하기 때문에 태양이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는 것처럼 보이지요? 자, 그래서 답은 5번 되겠습니다. 자, 3번.
다음은 계절에 따라 보이는 별자리가 달라지는 까닭을 알아보는 실험입니다. 지구가 가 위치에 있을 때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 별자리의 기호를 쓰고 그 까닭을 알아봅시다 했어요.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 별자리는 뭐예요?
맞아요. 지금 전구가 여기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전구, 태양과 같은 방향에 있는 이 별자리는 볼 수가 없겠네요. 그래서 디귿을 볼 수가 없어요. 그 이유도 써볼게요.
태양과 같은 방향에 있어서 태양 빛 때문에 볼 수가 없겠죠? 4번.
다음 그림은 여러 날 동안 같은 시각에 달의 위치와 모양을 관측하여 기록한 것입니다. 음력 8일 무렵에 기록한 달은 무엇인지 찾아서 동그라미 표 해보세요 했어요.
자, 음력 2일 무렵 여기 보이네요. 음력 2일 무렵. 그 다음에 여러 날 동안 달의 위치는 어떻게 움직여요? 서쪽 하늘에서 동쪽 하늘로 움직이는 것. 선생님이랑 같이 스텔라리움 프로그램으로 관측했었죠? 이렇게 점점 움직여요. 자, 우리가 마지막 그림 한번 먼저 볼게요. 이거는 언제 볼 수 있어요? 보름달이니까 음력 15일 경에 볼 수 있죠? 음력 2일과 15일 사이에 있는 게 8일이니까 8일은 이런 반달이 보이겠죠? 오른쪽 반달 이름이 뭐였는지 다시 떠올려 볼까요? 맞아요. 상현달입니다. 자, 동그라미 표 잘했죠? 이름도 한번 써볼까요? 자, 5번.
다음은 별이가 쓴 과학 일기입니다. 이 일기에서 지구의 자전으로 나타나는 형상을 찾아서 써보세요. 오늘 아침에는 일찍 일어났다. 창문을 여니 시원한 바람이 불어왔고 태양이 동쪽에서 뜨는 것이 보였다. 4교시는 내가 좋아하는 체육 시간이다. 운동장에서 티볼을 했는데 태양이 남쪽 하늘에 높게 있어서 그런지 눈이 부셔서 계속 실수를 했다. 그래도 정말 재밌었다. 수업을 마치고 학교 버스를 타러 가는 길에 태양이 노을과 함께 아름답게 서쪽 하늘을 꾸미고 있었다. 저녁을 먹고 아빠와 산책하러 나갔는데 그새 태양은 보이지 않고 상현달이 남쪽 하늘에 보였다. 일기를 쓰면서 창밖을 보니 이제는 상현달이 서쪽 하늘에 있었다. 라고 했어요.
자, 지구의 자전으로 나타나는 현상을 이 중에서 찾아서 써볼게요. 먼저 태양이 동쪽에서 떠서 남쪽 하늘로 갔다가 서쪽 하늘로 졌지요. 이걸 한번 써볼까요? 자, 선생님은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꼭 이것과 똑같이 쓰진 않아도 돼요. 내용이 들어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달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처음에는 달이 어디에 있었어요? 상현달이 남쪽 하늘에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서쪽 하늘로 움직였죠? 하루 동안 달의 위치의 변화는 지구의 자전으로 나타나는 현상 맞나요? 네, 맞아요. 하루 동안의 달의 위치 변화, 태양의 위치 변화는 자전 때문에, 지구의 자전 때문에 일어난 현상 맞습니다. 그러면 이걸 정리해서 써볼게요. 네, 다 정리를 잘 했나요? 이렇게 썼으면 네, 실험 관찰책 마무리할게요.